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다믈 멀티미디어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요. 거래량이 일단 증가하면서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았어요. 근데 이제 외국인이 그나마 이제 조금 강하게 좀 들어온 편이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 12,000원 정도 구간이 되겠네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12,000원 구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좀 강하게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12,000원 구간을 넘어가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최우선 N자형인 거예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그러면 얼추 13,300원 정도. 그 다음에 크게 가는 N자형은 뭐 이렇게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여는 거죠. 이렇게도 크게 보는 N자형은 14,850원까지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추세선은 요렇게 되니까 요 구간을 일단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거고, 추세대는 이제 같은 각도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이 증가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제 한번 터진 그 쉽게 얘기해서 양봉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량이 여기서도 터져줘야 여기를 넘어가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한 번 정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3월 21일 날 읽어드렸네요. 읽어드린 것보다 이제 더 갔어요. 그러면 요거 이제 뭐 지울 것만 일단 지워버리고, 일단 상승으로 보게 된다면 13,320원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강한 구간인데 넘어갔기 때문에 요 구간 제가 보는 관점은, 근데 여기 이쪽에 지금 시간의 단일가로 거래된 금액이 있어서 11,700원? 11,720원 정도로 좀 강하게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날짜 바꿔 말씀드리면 이 구간을 좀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얘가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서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 1320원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대칭으로 올라갈 수 있고 이쪽에서도 대칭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나오거든요. 이쪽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이쪽에서 봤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넘어가면 이제 조그만 N자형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넘어가면 이렇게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까지 올라갔고 30분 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얼추 11,600원, 14,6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추세선이 이렇게 나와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면 요걸 갖다가 그대로 갖다 복사를 하면 요 구간, 그러니까 요 구간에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추세대를 그리면 요 정도 라인이 이제 중심 정도 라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서 양봉이 뜨거나 1320원에서 양봉이 뜨거나 만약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양봉이 뜬다거나 아니면은 양봉이 떠도 여기 요 양봉에 전일 종가 양봉 있잖아요. 요 양봉의 고가는 일단 저항이 됩니다. 그 다음에 눌림목 자리로 굳이 매수를 한다면 1320원 정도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 근데 요 갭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이 오히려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9,510원 구간. 요 구간이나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 그 다음에 이제 30분 봉을 봤을 때 요 추세대 상단이니까 여기서도 양봉 뜨면 매수가 되겠죠. 짧게 손절 잡고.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는 아주 짧게 손절 잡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 구간, 이쪽 구간, 이쪽 구간에서 만약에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양봉 뜨지 않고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자리보다는 9,000원대 내려와서 대놓고 매수하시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은 양봉 떴을 때 매수 관점 보셔라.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